자, 모르가나 장로드래곤 덱입니다. 자, 모르가나 장로드래곤 같은 경우에는 후반에 이러한 유닛들로 후반을 넘기고 중반에는 용들을 배치해서 중반 단계의 필드를 강화한 다음 후반에는 용의 시대로 마무리 짓는 덱입니다. 멀리건은 모르가나, 용의 전령, 소생, 파수꾼, 용숭배자 이렇게가 필수 카드고 상대 덱에 따라 유성과 어둠의 속박을 들고 갈 수 있습니다. 특히 상대가 세트 카르마와 같이 굉장히 후반을 보는 덱이라면은 용의 시대도 멀리건에서 들고 가는 것이 가능합니다. 이 덱을 운영하는 데 있어서 핵심이 되는 카드는 이 용숭배자라는 카드인데, 이 카드는 가급적 사 턴에 내서 빠르게 바다의 드래곤이나 바람의 드래곤 같은 이런 카드들을 내는데 도움을 주는 것도 좋지만은 칠 마나 타이밍에 배치를 해서 용의 시대를 한 턴이라도 더 빠르게 발동시킬 수 있도록 타이밍을 조절하는 것도 가능합니다. 자, 그러면 인게임 보시겠습니다. 어? 어, 너는 그때 그 싸가지? 약간 이런 느낌인데? 아, 또 만나기 싫은데. 아, 이 일 턴 티모 에바잖아.
오늘도 정찰 임무군요. 출동 준비 완료. 무슨 넘쳐난다고.
아, 이거 진짜 좀 큰일 났거든요? 제 덱에 티모 잡을 게 없어가지고 진짜 눈 뜨고 그냥 맞는 걸 지켜볼 뻔했는데 다행히 유성이 나오긴 했어요. 자, 소생 나가주면서 최대한 그래도 어, 체력 회복 해줘야겠죠. 아, 얘가 문제야, 얘. 이 덱에 필드 견제가 많이 없어가지고 진짜 상대가 그냥
좀 도와주세요.
뭐라고 해야 되지? 약간, 약간 때리는 대로 다 맞아주는 약간 그런 느낌이거든? 일단 요거 내주고 아마 요거 당기면서 들어오겠죠?
정찰 다녀오겠습니다.
어, 아니네. 자, 이러면은 뭐 유성으로
잠깐 맡아주실래요?
자, 이거 따줄게요. 티모는 그래 잡았죠?
내가 없으면 밀고 나가.
자, 그래도 아까보다 상황 좀 괜찮다. 자, 숭배자 나간 다음에 유 턴 화염불꽃으로 뭐 이런 거 잡, 이런 거 잡으면서, 아니면 뭐 이제 전령 내도 되고.
하늘을 빚어내고
이거 전령이 더 낫겠다. 얘는 이제 용의 전령 타이밍 당기는 용도로 쓸 수 있으니까 때려주고 때려주고요.
밖에 나오니까 정말 좋네요. 지하동굴 가스 때문에 아파요.
아, 어떻게 그거 없었어도 질판이었어 근데. 아, 소지품 여섯 개가 다 들어간다. 이러면은 티모 레벨업 그냥 하겠는데?
와, 꽤 많이 모였네요.
열받네 진짜. 아니 왜 게임이 져있냐?
신속히 좀 도와주세요.
이거 수비 못하죠? 일단 수비 못하고요.
하려고.
일단 팀을 잡아야 돼. 그래도 모르가나도 있으니까 다 써가지고 최대한 체력 흡수하면서 어떻게 버티고 다 따고 가면은 모르겠다.
싸웠는데.
아니, 모르가나로 가는 게 맞겠지 그래도.
필멸 속에서 아름다움을 찾아. 나약함을 인정해!
자, 뛸게요. 그래도, 그래도 여기서 잡고 가면은 그렇게 나쁘진 않은데 얘도 있고 장로드래곤, 얘랑 장로드래곤 연계하면은 체력 육 회복할 수 있거든. 아 진짜 또, 또, 또 스킵이 저거. 괜찮아. 그래도 용의 시대가 뺏긴 건 아니니까. 어우 진짜 이게 버섯 터지고 진짜 뭐 성광탄 터지고 종 터지고 열받는 덱이네 되게. <laughs> 아니, 아니 하필 상대가 하는 거 다 맞을 수밖에 없는 이런 덱이어가지고 이거 다 지켜봐야 된다는 게 너무 열받아. 공포 받을게요. 공포. 그냥 콜이나 그냥 갈겨버릴까? 슬슬 화났는데. 아니 주문 이렇게 들어가 있지도 않네. 아니, 그러면 이거 이렇게 골라야 돼. 근데 상대도 이거 좀 기분 나쁠 수도 있는 게 뭐냐면은, 자 이게 화염불꽃이 어쨌든 얘가 이거 이런 거 당기면서 이 공포가 그냥 내 손에서 다가버리면 상대도 좀 답이 없거든요. 그래서 상대도 지금 상황이 그렇게 썩 좋지만 않을 거야. 자, 이거 두 개를 묶어주겠습니다.
같이 싸우긴 하겠지만 어머니라 부르진 않을 겁니다. 그러길 원치 않는단다.
자, 옵션 일단 걸어주고요. 자, 또 자연스럽게 모르가나까지 레벨업.
난 네 안의 어둠이자 진실이다.
자, 이러면 역해가 볼 수 있는 자 루트가 열렸습니다. 얘네들이 묶였고요. 얘네들이 잡으면 수비 못하죠. 공포 못 막는다는 소리예요. 모르가나도 공격 들어가면은 또 이제
하나, 둘, 셋, 넷. 정찰 다녀오겠습니다.
피해 입히고, 얘도 도전자 있고요. 상대.
자, 건너뛰고, 이거 괜히 버섯이 갑자기 막 몇백 개 터지는 것만 아니면 돼. 백십이 개 들어가 있긴 한데 이게 확률상 기대값 다섯 개거든요? 열두 개 터진다. 나 그냥 바로 그냥 이거 룬테라 끄고 나 딴 거 하면 진짜. 오케이. <laughs> 오케이, 두 개. 어. 자.
내 딸들을 위해 당당히 맞서라.
자, 바로 역할을 한번 보겠습니다. 자, 요거 당겨주고요. 자, 이거 상대가 이거 수비 안 되거든요? 수비 안 될 것 같긴 한데 뭔가 상대 덱이 너무 무섭다. 아, 이 수비 되네 이게.
고통이여 이리로.
어, 이러면 큰일 났는데? 자, 그래도 체력 회복할 수단이 많아가지고 어떻게 좀
반응이 흥미로운데? 내가 기록해둘게.
이제 버텨봐야겠다. 일단 이거 지워야죠, 그쵸? 자, 체력 회복 계속해. 그냥 체력 회복 그냥 겁나 해가지고 그냥 버섯이 뭐 몇 개, <laughs> 몇백 개 있어 그냥 <laughs> 까면 버텨.
자, 또 새로운 모험을 향해 떠나볼까나?
어, 악강보야, 악강보. 어.
차 한잔 하자고? 나야 좋지.
아, 진짜 막 이딴 거 나오지 마. 몇 개 나오려나. 아, 무서운데, 지금. 세 개. 또 들어가고. 또다시 포착 불가가 나와버렸다. 장로 드래곤 나가는 게 그래도 맞겠지? 아, 아닌가? 한번, 한번 맞고 나갈까? 한번, 한번 맞고 나가자. 한번 수비하고 장로 드래곤 내보내자. 그게 맞겠다. 음, 그게 맞는 게, 그래야지 이제 이 바다의 드래곤 회복 효과도 다 쓸 수 있어요. 지금 내면은,
신당 전진.
아쉬. 아, 이러면은 큰일 났는데? 나, 맞아주고요.
차원문, 저기 차원문.
아, 이러면 그냥 기도해야 돼. 그냥 어쩔 수 없어. 나 그냥 버섯 여덟 개 터지지 말라고 <laughs> 기도해야 돼. <laughs> 예, 기도하는 것밖에 답이 없습니다. 아, 그래도 장로 드래곤 레벨업은 하는데, 음, 레벨업 되죠, 이거? 삼십, 삼십, 삼십 넘으니까, 이거. 제발. 제발! 버섯이 여섯 개! 진짜 위험했습니다. 자, 이거 공격 바로 들어가 보면은, 자, 장로 드래곤, 자, 레벨업 안 하는 줄 알았습니다.
저주를 느껴라.
예, 정적이 있어가지고. 자, 바로 장로 드래곤 레벨업까지 해주고요. 아니, 상대 막을 수 있나요? 절대 못 막죠. <laughs> 오케이, 지지. 참교육해줬다, 진짜. 야, 진짜 말도 안 되는 게임 또 나올 뻔했습니다.
우리의 고통이 헛되지 않았어.
예.
어, 미러전이네요. 음, 약간 미러전일 때는 펌핑을 누가 먼저 잘하냐 약간 이 싸움을 가기가 되게 쉽거든요. 아, 펌핑하는 데 있어서 최 중요한 게 이제 또 바람의 드래곤이다 보니까 얘까지도 이제 멀거리에서 들고 가는 게 가능할 것 같은데, 이렇게 한번 가보겠습니다. 어차피 이 매치업은 이제 중간 과정보다는 그냥 이제 바람의 드래곤과 같은 유닛들을 누가 먼저 잘 내느냐 약간 이 싸움으로 갈 가능성이 높거든요. 그래서 제가 푸른 파수꾼 먼저 내는 거예요. 일단 한 대 때려주고요. 뭐 이것도 소소하게 장로 드래곤 스택 쌓으면서 가는 거니까.
용이 하늘에 어둠을 내리노라.
아, 지금 제가 이-, 많이 좋아 보이지만은 사실 결국 이 판은 용의 시대를 먼저 쓰는 사람이 이길 수밖에 없게 돼 있습니다.
친구라면 누구든 환영하죠.
자, 이거는 저 이거 안 낼게요. 저 이거 안 내고 얘는 이제 용의 시대를 한 턴 내가 더 빨리 쓸 수 있도록 타이밍을 당기는 용도로 쓰겠습니다. 자, 최대한 버프 주면서 필드 강하게 만들어 주고요. 어, 불사 이거는 공격 들어가면은 괜히 어, 내가 좀 손해를 보는 구조니까 공격 안 들어갈게요. 이제 상대도 들어오기 조금 애매할 거야. 들어오면 나는 그냥 푸른 파수꾼으로 수비하면서 용숭배자 깔면 되는 거거든요. 아, 도전자 좀 까다로운데 이러면 약간 모르가나 나갈 수도 있어요. 예, 모르가나 나갈 수도 있고, 아니면 바람, 바람 드래곤 한번 전개한 다음에 상대가 공격 들어오는 거 어, 예상해서 약간 용숭배자로 받아친다. 뭐 이것도 가능한 선택지긴 한데, 근데 이거는 약간 좀 상대 의존도가 좀 높고 상대가 얘를 잡는다는 그 가정이 들어가는 거라서, 근데 상대를 약간 한번 낚아본다는 느낌으로는 이제 바람의 드래곤도 나갈만해. 이거 나가보겠습니다. 만약에 상대가 이거 두 마리 그냥 얼씨구 하면서 그냥 들어오면은 나는 그냥 이제 이거 올리고 숭배자로 어, 가는 건데, 역시나 상대가 뭐 그렇게 들어오진 않습니다. 당연한 거죠 이거는. 자, 넘어가고, 자, 여기가 중요합니다. 자, 용, 이거를 쓸 건데요. 쓰기 전에 공격을 한번 들어가 볼까? 네, 공격을 한번 들어가 볼게요. 이거 들어가는 게 좋겠다.
살고 싶다면 물러나라. 내 영혼을
자, 서로 지금 자, 불사 있는 용 하나를 주-, 죽여가지고 이득을 받고, 일단 나부터 해야죠. 네, 용숭배자부터 나가겠습니다.
우린 경이로운 시대에 살고 있죠.
이거 상대가 못 막는 거니까 얘를 내주고, 이러면서 상대가 뭘 하는지 봐야죠. 자, 이러면 저주로 하나 묶어주는 게 좋을 것 같아. 자, 도전자 있는 용을 하나 묶어주겠습니다.
이미 조각난 영혼을 어떻게 부순다는 거야?
자, 족쇄 풀어주고. 자, 이거는 제가 어둠의 속박을 그냥 미리 쓰겠습니다. 자, 상대가 저주가 하나 걸리고요.
가만히 있어!
어차피 난 다음 턴에 용의 시대 쓰는 게 확정이거든요. 그래서 마나가 필연적으로는 다 쓰게 돼요. 네. 빈틈이 너무 크게 나기 때문에 그 빈틈을 조금이라도 메우기 위해서 상대한테 족쇄를 걸어 놓은 거예요. 어, 뚫리지 말라고. 여기가 중요한데, 자, 개체수가 내가 좀 밀리긴 하지만 그래도 지금 킬각 날 정도로 막 암울한 개체수는 아니니까 용의 시대 쓰면서 갈만한데? 네, 장로드래곤. 자, 네 마리 뽑았습니다. 네 마리.
살아생전 보게 될 줄이야. 감격스럽습니다.
고통이 어떤 건지 알려주마!
일단은 다 모르가나 레벨업 해주면서 자, 최대한 또 코스트 줄여주고요. 자, 일단 장로용 스택이 좀 어마무시하기 때문에 자, 상대 입장에서도 좀, 좀 부담스럽죠? 예. 공격 들어오려고 지금 준비하나? 아, 들어온다. 자, 이거는 계산을 잘해야 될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 계산을 잘해가지고, 그러니까 다음 턴 장로드래곤 레벨업 할 수 있는지 각을 좀 봐야 될 것 같은데,
드래곤을 건드리지 마!
자, 이렇게 두 분 막아주겠습니다. 팔, 팔, 이십육, 이십구,
마침내
삼십오. 아, 오십이네. 다 공격 들어가도. 조금 모자라네. 아, 이러면 상대 용의 스펙이 너무 우월해가지고, 아, 좀 힘들 수도 있겠는데? 최대한 공격 많이 가면서 또 이제 장롱 스택으로 이제 밀어붙이는 건 맞는데, 자, 이런 거 당겨주고요. 자, 이런 거 잡아줘야 돼요. 아, 이거 장로 드래곤이 공격 들어가면 안 되겠다. 교환되는 스펙을 가진 애들이 별로 없는데? 이것도 공격 못 들어가나? 아, 이러면은 역으로 내가 좀 말리는 모양새인데, 일단 요거 하나라도 잡아야 돼요. 음.
됐다. 자, 이거 진짜 좀 많이 위험한데, 이거 코스트가 이 코스트밖에 안 돼. 자, 이거 장로 내는 거 확정이고, 다음 턴 용의 시대를 한 번 더 떠가지고 덱에 있는 드래곤들 다 드로우해가지고 한 번 더 필드를 깔아보는, 그러니까 그런 걸 좀 의도해봐야 될 것 같아. 어? 라사 괜찮은데? 최악인 적 둘 자체? 최악 누구죠? 어, 이거 라사 덕분에 두 마리 잡고 들어가는 거 굉장히 괜찮고요. 이러면은 일단 최소한 상대 장로 드래곤만큼은 어떻게든 레벨은 못하게 만들어야 돼. 아, 용의시대? 아, 이거 좀 부담스러운데? 하나, 둘, 두 장? 두 장이면은 괜찮아. 자, 패스 누르고요. 자, 장로 드래곤이 나오냐 안 나오냐 그것만 보면 될 것 같거든요. 자, 또다시 보상용. 라스트 한 장. 오케이. 봤, 좋았어. 확인했어. 그러면 자, 이거 어둠의 속박을 써야죠. 자, 써서 일단 한번 막아주고요. 아, 이제 그러면 내 장로 드래곤 역으로 레벨업 할 수 있냐 없냐가 좀 많이 중요하겠는데? 아, 잠깐만, 일단 살아야 돼. 일단 사는 게 중요하다. <laughs> 이거 지금 보니까. 어, 살 수 있냐 없냐가 좀 중요해가지고 살 수 있는지 없는지 각도부터 좀 보겠습니다. 아, 이게 오십 공격력이 필요한 건데 거의 딱 오십 정도. 근데 하나를 이제 십씩으로 보면은 좀 많이 모자라긴 한데. 그리고 다음 턴 용의 시대에서 내가 뭘 뽑냐가 이 게임의 성패를 가를 것 같아. 예. 예, 간을 보니까 딱 그런 것 같네요. 일단 이렇게 막아주는 게 맞을 것 같아. 이게 그나마 최대한 공격이 높은 애들 많이 살려놓는 방법이니까 이렇게 일단 해보고, 예, 공격력 오십을 어떻게든 만들어야 됩니다. 제 입장에서. 자, 지금 이십, 이십팔, 삼십일, 삼십구, 사십오. 많이 모자라요. 잠깐만. 근데 이거를 포셔로 바꾸면 어떻게 되지? 잠깐, 자, 계산을 다시 해볼게요. 포셔로 바꿔가지고 십, 십구. 어, 잠깐만. 이거 포셔 넣어도 되겠는데?
잠깐만, 이러면 되잖아요? 그쵸? 네, 다음 턴 장로드래곤 레벨업 해가지고 뚫을 수 있죠? 딱 되는 것 같은데? 그렇죠. 딱 되죠. 이거 장로드래곤. 자, 내 장로 드래곤이 자, 역공으로 지금 상대 거 근데 뚫는 그림이 나온 것 같은데, 자, 지금 상대 필드에 장로 드래곤이 있지만은 저도 장로 드래곤이 <laughs> 나와가지고, 자, 이거는 자, 처음 보는데요. 상대가 막을 수 있을까요? 자, 막을 수 없는 장로 드래곤은 상대가 막을 수 있을지. <laughs> 아니 근데 잠깐만, 이게 서로 지금 막을 수 없다고 나와 있는데, 오케이, 지지. 자, 장로 드래곤이 자, 버... 자, 공격 들어가면서 마무리가 됩니다. 어, 이번 자, 모르가나 모데카이저네요. 자, 자, 멀리건은 자, 이렇게 잡고 가겠습니다. 일단 용의 시대가 정말 필요하긴 한데,
균유두류뮤 밑줄님 추천 감사합니다.
아이고, 균유드리미님 추천 감사합니다. 자, 자, 이거 일단 푸른 파수꾼 내주면서 최대한 막아가는 운영을 보여줘야겠죠. 자, 요런 거 이제 막아주면서, 아니, 여기서는 사실 이제 얘 내봤자 뭐 별 도움되는 게 없어가지고 그냥 주문만 하나 리필 받았다는 거에 좀 만족을 해야 될 것 같아. 자, 이건 넘어가겠습니다. 음, 푸른 파수꾼으로는 굳이 공격적으로 막 운영하고 그럴 필요는 없다. 숭배자 내주면서 자, 다음 턴에 바람의 드래곤 낼 수 있게 어, 미리 빌드업 해놓고요.
우린 경이로운 시대에 살고 있죠.
자, 요걸로 막아주겠습니다.
살고 싶다면 물러나라.
자, 푸른 파수꾼은 경우에 따라서 이제 마나나 펌핑해서 뭐 제가 용의 시대 같은 거를 낼 수 있는 타이밍 당길 수도 있기 때문에 어, 그러니까 상대도 어, 최대한 푸른 파수꾼이 어, 적절한 타이밍에 배치 못 되도록 미리 잡아주는 모습이고요. 어, 상대도 좀 예, 치는 사람입니다. 할 줄 아는 사람이에요. 자, 일단은 자, 바람의 드래곤에 불사 부여해주면서 얘가 죽어도 또다시
타락이 뭔지 제대로 보여주지.
나올 수 있는 상황 만들어 놓고, 자, 이건 족쇄 바로 풀어주는 게 맞겠죠. 자, 풀어주고, 바, 풀어주고 바로 공격. 음, 상대가 모데카이저가 나오기 전에 저도 그래도 최대한 좀 그럴듯한 필드를 만들어 놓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자, 여기서는 제가 바다의 드래곤을 좀 내고 싶은데 전령 한번 내서 어, 이득을 조금 봐볼까?
세상을 용의 날개로 덮으리니.
오케이, 좋아. 자, 이러면 바다의 드래곤 나갈 수 있는 타임 벌었죠. 자, 여파 받아줘가지고 얘가 포착 불가를 갖고 있기 때문에 한 번 공격 들어갔다 육 데미지 들어가거든요. 상대 입장에서 부담이 많이 되기 때문에 과감하게 또 내준 거고요. 자, 용맹한 알라티스 이 친구 내주겠습니다.
자, 이 친구가 있으면은 필드에 있는 모든 용한테 버프가 들어가기 때문에 네, 데미지 한껏 더 끌어올릴 수 있고요. 이거 모데카이저가 지금 나와도 네, 네, 상대가 지금 제 필드를 걷어내는 데는 좀 어려움이 있을 것처럼 보입니다. 자, 공격 들어가야죠.
생명이 전부지.
자, 물론 상대도 이제 뭐 사냥감 같은 걸로 뭐 수비를 하긴 하지만은, 자, 이걸로는 이렇게 완벽한 수비는 아니죠. 저도 장로드래곤 스택이 또 쌓이고 있기 때문에 자, 상대 입장에서 지금 타임 어택 걸리는 거예요. 약간 대몰락 같은 거일 것 같은데 이거? 상대가 그냥 안 되겠다 싶어가지고, 그쵸, 막 죽음의 세계 이런 걸로 필드를 한번 그러니까 밀어버릴 것 같았어. 근데 이렇게 되면 상대 필드 다 한번 부활하기 때문에 상대가 나름 이건 이득을 보는 거긴 하죠. 근데 저도 일단 불사인 바람 드래곤이 있기 때문에 네, 이렇게 네, 상대 모데카이저 한번 네, 무력화시킬 수 있고요. 자, 이거는 성당 화염불꽃까지 가면서 일단 모데카이저를 확실하게 잡아주는 게 좋을 것 같고요. 자, 이렇게 되면은 공포를 가지고 있는 세 마리 되기 때문에 자, 이거는 제가 어둠의 속박도 그냥 미리 써놓을게요. 자, 이렇게 되면은 얘네 셋 다 공포고 상대 모르가나는 이제 저주 걸린 상태로 풀지를 못하기 때문에 네, 다음 턴 공포 러쉬 들어왔을 때 이게 막기가 좀 어려울 것 같거든요. 자, 자, 바로 공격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그렇죠. 자, 이거 막기 굉장히 까다로울 것처럼 보이는데 두 장 일단 어, 세 장까지? 어, 막을 수 있나요 상대? 근데 이게 막혀 사실 용의시대에 있어가지고 이 차전 할 수 있긴 한데, 아, 못 막네요. 오케이, 지지. 어.